내 빵집! 아니, 내 마법학교! 이? 왜 물을 뿌려도 불이 안 꺼지는 거야? 특수한 불인가?
그 불은 신기한 녀석이라 보통 물로는 끄기 힘들어요. 에슈르님, 샤샤 데리고 왔어요. 이제 안심하세요.
파트라! 어딜 갔나 했더니 친구 데리고 온 거야?
네, 파트라 친구 샤샤예요. 안녕하세요.
파트라 친구구나. <laughs> 반가워. 으이, 지금 서로 인사 나누고 있을 때가 아니야. 내 학교가 완전히 없어질 위기라고.
이 친구가 가진 이 텀블러가 있으면 불을 확실히 끌 수 있어요.
바로 이거예요. 좀 사납지만 위력은 확실해요.
텀블러? 갑자기 웬 텀블러? 뭐가 됐든 빨리 해줘. 이러다간 다 타겠어.
좋아요. 갑니다. 덤블러야, 원 없이 쏠 기회야.
아, 내 집! 아직 대출도 남았는데! 아, 하지만 다 타는 것보단 낫겠지? 아, 일단 불 꺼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어쩔 수 없는 부수적인 피해예요.
이게 맞나? 불타서 잿더미가 되나 물대포로 집이 파괴되나의 차이인가?
어차피 무너질 집인데 덜 뜨겁게 해주는 거죠.
여러분, 혹여나 싶은 민원을 우려해서 미리 물어보겠습니다. 화재 진압 도중에 집이 다 무너져 버리더라도 상관없으신 분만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저는 사전 동의 받았어요. 저는 몰라요.
재밌겠다. 텀블러를 잡고 막 날아다니네.
재미는 뭔 재미야!
이제 다 꺼져간다. 애신당만 남았어. 애슈르님, 빵집 부숴버려도 괜찮죠?
아, 이젠 불 끈다라고도 안 하는구나. 그래, 마음껏 부숴. 다 타버리는 것보단 안에 기자재 몇 개라도 축축한 채로 건지는 게 나아.
그럼 갑니다. 어? 텀블러가 왜 이러지? 물이 안 나가잖아.
왜 그래? 더 놔뒀다가는 내 빵집 흔적도 안 남고 다 타버린다고!
텀블러야, 왜 물을 못 내보내는 거야?
퓨!
응?
퓨, 퓨!
이게 뭔 소리지? 왜 뜬금없이 나이아님이 물총 쏘는 소리가...
퓨, 퓨! 나야! 야! 텀블러 귀신이다! 아, 텀블러 귀신이 아니라 나야야! 드디어 호수랑 텀블러를 연결하는 통로를 찾았어.
통로를 찾았다고요?
응, 샤샤 네가 물을 펑펑 쏘는 바람에 호수의 물이 엄청 줄어들었거든. 그 덕에 쉽게 찾을 수 있었어.
아, 그래서 텀블러에서 물이 잘 안 나갔던 거군요.
그런데 중간에 재밌는 걸 찾았지 뭐야? 조금만 기다려봐.
아, 이건 텀블러 뚜껑?
이게 차원문 옆에서 휘날리고 있더라고.
그럼 이걸로 텀블러를 닫아버리면 완전히 막을 수 있을까요?
만약 저걸로 막을 수 있었으면 옛날에 내가 뚜껑을 대충 방치해두지는 않았겠지.
아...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겠지? 그보다 지금은 물이 없어서 고생하고 있댔으니까 잠깐 엘프들한테 가서 댐을 개방하라고 말할게. 그때까지만 기다려줘.
네!
좋아! 이제 텀블러를 다시 쓸 수 있을 거야.
와, 다시 물이 나온다. 아직 물이 덜 채워져서 그런가? 수압이 약하네. 그래도 불 끄는 데는 충분해서 다행이야.
와, 내 마법 학교는 덜 부서졌네. 마지막으로 끄길 잘했어.
샤샤, 드디어 불을 다 껐구나. 난 네가 해낼 줄 알았어.
<laughs> 텀블러가 다 한 거지 뭐. 온갖 고생이란 고생은 다 시켰지만 이럴 때 활약해주니까 텀블러가 마냥 착해 보이네.
세상 일 참 알 수가 없어.
텀블러야, 잘했어.
저렇게 얌전히 있는 척하다가 또 난리치는 건 아니겠지?
<laughs> 에이, 설마. <laughs>